A 거점 할 때 그러니까 A, 아, 말이 자꾸 꼬이냐. A 거점까지는 괜찮아. 토르비욘. 나쁜 그거 팩은 아니라.
안쪽에서 막아야지. 멀리 안 가고.
우, yes.
적의 공격까지 30초.
어디서 먹지? 어, 뭔데? 니 루시우 그것도 받았지?
나 오늘 뽑았어.
아, 개부럽다.
기쁨의 파쿠르. 기쁨의 파쿠르. 덮어야지.
4, 3, 2, 1.
찹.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멀리 안 간다 나.
상대방이 거의 비슷할 것 같지는 않고, 아야, 아파라. 진짜
젠야타 개피. 옆으로 겐지 들어온다.
힐이 필요해.
힐해드립니다.
파라도 있네?
반피, 반피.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방패 600 방패 500.
잠깐 빼, 잠깐 빼.
겐지 언제 왔지?
뒤 잘 보고 뒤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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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피 없어.
Heal, heal.
아, 죽었네.
앞으로 젠야타고. 오, 옆에
봤어.
볼륨.
컷.
아, 멀리 안 떨어졌어.
컷.
잡았어.
겐지 들어왔어, 겐지 들어왔어.
파라 잡았어. 파라 잡았어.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Health pack에 겐지, health pack에 겐지.
아우, 나 죽겠다, 야. 근데 2층에 또 있나?
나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좀만 버텨.
아이씨! 야, 2층에 맥크리.
공원.
2층 맥크리 컷 해줘.
아, 나는 안 봤어.
아하, 뭐야, 뭐야, 뭐야.
석양, 석양. 아.
너도 쏴야 돼, 너도 쏴야 돼.
뭐야.
밀렸다 이거.
아씨. <laughs> 뭐지? 왜 안 잡혀지지 근데? 저 궁 때문에 그런가?
하지 말자.
저게 안 잡혀져.
토르비욘 좀 빼줘요.
뺐어, 토르비욘 뺐어.
빼졌어. 알아서 빼졌네.
앞에 가서 막자.
뭐지? 겐지 움직임이 좀 이상하다 이거.
공원. 아, 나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뒤에 겐지 있는 것 같은데.
아, 왜 리퍼 같이 안 들어가줬지? 핫다운이었는데.
아, 힘들다.
오호. 아, 죽었다, 씨발.
꼼짝 말라.
Go go go. Go go go.
아, 왜 저기 다 있어.
화물 너무 프리하다.
아!
화물 너무 프리하다. 화물 프리하다, 화물. 들어와. 나이스.
2층에 겐지 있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 겐지 소리 나한테 절대 못 올라가. 짜증나.
아, 솔저 넘어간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석양 어디야?
정면이었어, 정면. 니 방패로 막아놔.
아이씨, 시대.
아,
시대. <laughs> 아, 겐야타 너무 세.
류승용, 류승용. 류승용 잘랐고.
어디야, 디바, 씨발. 존나 짤짤이 존나 치네, 진짜.
디바, 디바, 사람, 사람, 사람.
아, 석양 좀 왜 이래 빨리 안 물리지?
힐을 주고. 뒤로, 뒤로, 뒤로.
기분 탓인가?
93%.
뭐야, 어디야? 맞는데 어디서 맞는지 모르겠어.
공원, 공원, 공원. 뒤로 좀 당겨요.
너프. 뭐야?
아, 나이스.
뒤에, 뒤에 겐지. 화물 쪽에 겐지.
제냐타 컷.
젠야타 나이스.
안 돼!
살린다.
어우, 씨,
로드호그 생겼다.
빠져야 된다, 씨발.
저거 뭐야, 리퍼 빠지고 들어온 건가? 로드호그가?
모르겠어.
후속 드렸고. 나이스. 젠야타 궁 빠져. 젠야타 궁 빠져.
방패 200 나.
아!
남은 시간 60초.
아이, 병신같이. 오히려 대놓고
아, 나 죽었다.
빼요, 빼. 아니, 나 그거 꺼놨네, 참. 그룹 채팅 안 들어갔네.
한 타이밍 모아봅시다. 한 타이밍 모아봐요.
이거 뭐야?
남은 시간 30초.
뒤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유승용.
아, 개피. 반피.
아, 나 죽었다.
잡았어, 잡았어. 앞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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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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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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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석양, 석양, 석양.
됐어, 됐어. 이겼어.
아이, 좋아.
1라운드 종료.
존나 못했네. 아, 씨. 맥크리 너무 어렵다.
공수 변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우리 이만큼 밀면 되는 거네.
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트레이서 할까? 괜찮을까, 트레이서.
자리 뽑아줘도 괜찮은데. 야, 왼쪽 아니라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응.
뭔 소리야?
그러니까 왼쪽 길로 가면은 저 계단 그거 있고 니 health pack 있는데 그쪽 얘기하는 거 아니라.
맞아.
그쪽으로 가면은 아니다, 아니다. 니 말대로 하자. 니 말대로 하자.
디바 뽑아줬네.
응.
아, 내가 디바 할 걸 그랬나?
왼쪽으로 뚫읍시다. 왼쪽으로.
아, 왼쪽이면 그 2층 올라가는 그쪽 말하는 거.
그 health pack 있고 하는 데 있잖아.
지하에 헬스.
지하에 health pack 있고.
아, 잣, 잣.
별로 근데 뚫을 수 있을까?
뚫어야지. 뚫을 수 있을라가 문제가 뚫어야지.
30초.
처음 갈 때는 그 이속 안 쓴대. 그 뚫을 때 이속 쓸 거대. 그거 왼쪽으로 뚫을 때 이속 쓸게요. 처음에 이속 안 씁니다.
너 지금 마이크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안 떠. 왼쪽에.
너는 거기 없잖아.
그래.
그룹 채팅이 없어.
그룹 채팅 없어서 안 뜨지.
어.
<laughs>
아, 그래?
왜 그래요?
3, 2, 1. 공격을
그냥 가자. 그냥 간다. 그냥 간다.
그냥 가서 왼쪽으로 들어갈 때 있어줘.
들어갈 때 쓸 거라. 그래. 가자.
아우 아파 씨.
가자, 가자, 가자. Health pack 챙겨. Health pack 챙겨.
아, 나 먹고 싶었는데.
아, 죽었다 우리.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빠져야 돼. 한 명 죽었어.
아니, 빠질 게 아니고.
아니야, 한 명 죽으면 빠지는 게 맞댔어. 야, 우리 리퍼 이상한데?
아우, 씨발.
트레이서 할까?
아이고. 아깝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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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애들 잡아줘. 애들 브리핑 잡아줘 좀.
브리핑에서 잡아달라고. 한 타이밍에 좀 쉽시다.
뭐 벌써?
저 가고 있어요. 어? 야.
개핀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앞에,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앞으로 가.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맥크리 이쪽으로 와. 힐 받아.
야, 우철이 그것 좀 해줘. 3명은 앞쪽에 있고 3명은 화물 쪽에 붙어가지고 그거 하자고.
세 명은 앞쪽에 있고, 세 명은 화물에 붙어 갑시다.
위에 라인 아르트, 위에 라인 아르트.
뒤에 있나 본데? 리퍼가 어디 있냐?
위에 라인.
디반 앞에 나가야 되는데. 디반 앞에 나갔다. 오케이, 오케이.
야, 방패 950. 살짝 뒤로 빠져.
방패 잠깐 빼도 돼. 잠깐 빼도 돼.
아이고 씨.
야, 우리 2명 죽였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빠져, 빠져.
맥크리 궁 찼다.
아, 나 죽었어. 부조화 맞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바로 빠지고.
아!
와.
존나 부조화 데미지 진짜 저거 까야 된다, 진짜. 너무 세다.
가자, 가자, 가자. 나 공원. 궁 있어요, 저.
돈 모아서 한꺼번에 쓰자고, 이거.
오. 와, 이 맥크리 개새끼 존나 세.
그래, 그거 까주고 나 바로.
잠깐만, 이거부터 잡자.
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알아, 알아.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됐다, 됐다. 야, 루시우도 잘랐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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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루시우 공 있대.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앞에 리퍼 있대.
루시우 공 있대.
루시우 궁 썼어, 아까.
아니야, 너 그거 캔슬 났잖아.
아이, 포테토 칩 이거 존나 반짝반짝해네.
잘했다, 잘했다. 할배 앞에 가, 씨발.
맞다.
야, 거의 다 밀었어.
3명 밀면 돼, 3명 밀면.
거의 다 밀었어요. 3명 밉시다. 거봐, 저 궁 있잖아. 리퍼 궁.
아, 씨, 데미지 다 들어갔네. 어?
잡았다, 잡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혼자 있어, 혼자 있어.
아.
리퍼도 궁 없어.
아이, 코. 계속 위에 있을 걸 그랬나?
그래, 계속 위에 있지. 한 타이밍만, 한 타이밍만.
모여서, 모여서, 모여서.
안 급해요, 안 급해요.
왼쪽에 맥크리.
아, 쟤 왜 이렇게 급하냐.
힐러 끊었어. 젠야타 끊었어.
내가 끊기겠다, 나도. 나 끊겼어. 에이.
아이씨. 들켰네.
디바니 급해. 아니, 디바니 급해요. 아, 저 새끼 저거 팀챗 안 돌았을 건데, 저거. 거의 다 밀었는데. 아씨.
야, 끊었어. 디바 끊었어. 디바 끊었어. 나 어그로 끌었어. 왼쪽에 어그로 끌었어.
뒤로 와, 뒤로 돌아와, 뒤로 돌아와.
아, 피가 200이야.
아우, 아파.
뒤로 돌아와. 쟤네들 개피 존나 많아. 나 궁 써줄게.
아, 나 궁 안 들어갔어.
석양이다, 석양이다.
우리 거야, 우리 거.
아, 막았어. 아, 제발.
아.
다 밀었다, 다 밀었다.
다 밀어, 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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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피게, 피게, 피게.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 복피하고.
시스템 정상 작동.
잡았다. 아, 오케이. 크으, 씨발, 이 맛에 경쟁하지, 그래.
너무 못했다, 근데.
최고의 플레이.
복날. <laughs>
복날이요? <laughs> 씨발. 오늘 말복 아니요? <laughs>
말복 어제였어.
어제야?
아, 데미지 진짜 시끄러워.
아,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
잘했구나. 5M은 많이 쓴 거냐? 많이 쓴 거 아닌 것 같은데.